지금 보이는 나스닥 선물의 모습은 아주 전형적인 고점 유도 패턴입니다. 처음 보면 강한 추세, 상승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세력의 숨은 의도가 보입니다. 첫째, 강력한 돌파. 그런데 알에스아이는 어떨까요? 현재 십 분봉 기준 알에스아이는 팔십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상승 에너지가 과열됐다는 뜻이고 세력 입장에선 더 이상 가격을 끌어올리기보다 이제는 슬슬 털기를 준비할 수 있는 시점으로 해석됩니다. 둘째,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 후 음봉이 등장했습니다. 일 분봉과 삼 분봉을 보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돌파한 뒤 그 바깥에서 음봉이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했죠. 이건 전형적인 세력의 유도 패턴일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매집한 물량을 위에서 추격 매수자에게 넘기고 조금씩 빠져나가려는 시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거래량과 엠에이씨디가 말해주는 건 뭘까요? 급등 구간에서는 분명히 거래량이 함께 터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고 MACD 히스토그램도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시그널선은 이제 데드 크로스를 향해 가고 있고요. 이건 세력이 이제 움직임을 멈추려 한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흐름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이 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이 왔을 때 진입하거나 오히려 숏 포지션을 고려해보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만 천구백팔십오에서 이만 이천삼십오 구간은 매우 중요한 저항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을 넘지 못하고 꺾인다면 급락 가능성까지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